지금으로부터 40여 년 전 1983년 초등학교 한 학급당 학생 수는 몇 명이었을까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지금으로부터 약 20여 년 전, 2004년 초등학교 한 학급당 학생 수는 몇 명이었을까요? 20년이란 시간 동안 초등학교 한 교실에서 약 14명의 학생이 줄어든 거죠. 그만큼 엄청난 속도로 대한민국의 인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인구 감소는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빠른 속도인데요. 이는 곧 인구 고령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면서 젊은 층이 부양해야 할 고령자 숫자도 늘고 지방 소멸도 가속화되고 있어요. 인구 변화에 따라 가족의 형태도 변하고 직업의 형태도 변화하게 되는데요. 인구 소멸을 두려워하거나 걱정만 하지 말고 미리미리 대비하고 준비를 해야겠죠? 인구 변화에 따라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궁금하다면 시흥 속에서 인구를 검색해 보세요.